여러분, 삼위일체는 기독교 역사상 지금까지 가장 많은 논란의 대상이 되었고 또 가장 많은 이단을 배출한 그런 교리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런 복잡하고 논란이 되는 그런 교리를 받아들일까요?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성경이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삼위일체는 결코 신학자들이 만들어낸 어떤 그 이론적인 창안물이 아니에요. 이 삼위일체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결정적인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. 왜 그럴까요? 왜 삼위일체가 사랑의 증거라니? 그게 무슨 말일까요? 여러분, 오늘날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어요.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또 그런 하나님을 나는 믿는다 그렇게 말하는 신자들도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말은 하나님의, 하나님이 사랑이다 그렇게 하면서도 그 마음속에는 무서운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신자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. 사탄은 하나님을 무섭고 잔인한 하나님으로 인식시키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고 있고 사람들은 이런 속임수에 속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이런 오해를 풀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랑의 하나님을 바르게 깨닫고 올바로 믿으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은 당신이 사랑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거하시기를 너무나 간절히 원하시죠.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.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. 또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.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인류에게 증거하는 그 최대의 증거죠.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.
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없었으면 세상은 이 끝까지 하나님을 오해하게 하는 이 사탄의 속임수에 속아서 하나님을 잔인한 하나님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을 겁니다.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나타났으므로 이제는 하나님을 오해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런데 아직도 세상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사탄의 속임이 아주 깊고 크죠. 여러분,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혼자 계시지 않습니다. 그분은 사랑으로 행동하는 하나님이십니다. 그러니까 당신이 계신다는 것을 사랑으로 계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이 계시가 바로 창조죠. 이 창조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. 여러분, 창조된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이것은 창조주의 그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사랑, 사랑이라는 것은 홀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. 홀로 있는 사랑은 한없는 목마름으로 외롭기만 합니다. 그런 사랑은 잔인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사랑이라는 것이 성립되려면 동등한 사랑의 대상을 가지게 되고 또 가져야만 합니다. 여러분, 사람이 동물을 사랑할 수 있죠. 그러나 사람이 이 사람과 나누는 사랑과 동물과 나누는 사랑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. 이 동물만을 사랑하는 것으로 사람의 사랑은 결코 충족되지가 않습니다. 동등한 인격 사이에서 이루는 그 참된 사랑으로만 사람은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고 했을지라도 사람은 뭐예요? 피조물입니다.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사랑은 창조주이신 하나님 자신의 사랑을 충족시킬 수 없는 겁니다. 왜 그래요? 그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러므로 하나님, 그러니까 스스로 계신 그 여호와 하나님은 단수가 아닌 복수로 계시는 여호와가 아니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 사랑이 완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으로 계시는 것이죠.
어떤 사람들은 이 삼위일체에 대한 개념을 오해하도록 이제 아 사실 몸은 하나인데 마치 머리는 셋인 그 삼두일체인 것처럼 그렇게 이 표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창세기 십 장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대적자 니므롯, 그 니므롯의 그 괴상한 전설들이 있거든요. 그것들을 이제 어, 결부시키면서 이 진리를 혼란시켜 왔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은 어, 사탄이 하나님의 삼위일체를 오해하게 만들기 위해서 거짓으로 꾸며낸 거거든요. 마치 사탄의 사상에 의해서 이 삼위일체 교리가 이렇게 정립된 것이다, 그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. 그런데 이것은 사탄이 사람들을 혼란시키려는 아주 교묘한 술책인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가 삼위일체로 그 계신 것을 믿는 것은 마치 사탄의 주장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믿으면 안 된다. 그건 이교의 교리다. 니므롯이 그랬지 않느냐. 이방 신전에 다 이런 삼위일체의 교리가 있다. 이러면서 정말 여호와 하나님의 그 삼위일체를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사탄의 기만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사탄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그 하신 일을 모방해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. 이적과 기사를 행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이적과 기사를 행합니까? 하나님의 이름으로. 그렇게 해서 사람을 속이는 것도 다 이 사탄이 하는 그 기만술 중에 하나가 아닙니까? 그래서 여러분, 이 삼위일체 교리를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거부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. 역사적으로 이 삼위일체 교리를 거부한 사례들이 아주 많았죠. 이 삼위일체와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이단은 예수님의 신성을 거부하는 것입니다. 이것은 어떻게 생겨났냐면 하나님의 그 유일성, 단일성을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면서 어, 생기게 된 이단인데 삼 세기의 그 아리우스주의가 그 대표적인 예죠. 이 아리우스자, 이 아리우스주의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봤어요? 최초의 피조물. 그러니까 어, 하나님께서 최초로 만든 피조물로 바, 봤지 하나님과 동등한 창조주로 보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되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신성을 거부하게 되고, 그것은 곧 예수님이 구세주가 되심을 거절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. 또 이거와 좀 다른 그 대표적인 이단은 신학적으로 이 양태론이라고 불리는데요. 이것은 매우 다양한 형태로 출현했는데요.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구약에서는 엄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으로, 신약에서는 사랑이 넘치는 아들 예수님의 모습으로, 그리고 신약 이후의 시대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감동시키는 성령의 모습으로 나타난다, 그 말이에요.
그러니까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시대마다 다른 가면을 쓰고 등장했다는 그런 말인 것이죠. 그래서 이런 사상은 성서적인 하나님의 모습과는 아주 거리가 먼 사상입니다. 여러분, 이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뭔가? 이 칼바르트의 말처럼 하나님은 공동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은 서로 구분되어 있어요. 구분되어 있지만 홀로 외롭게 존재하지 않으시고 다른 위격과 함께 교제를 나누시는 분이십니다. 이 삼위일체 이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 전부터 정말 영원한 시대를 통해서 함께 공동체를 이루면서 서로 사랑하시고 교제 가운데 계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은 홀로 계시지 않고 그룹으로 존재하셨습니다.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완벽한 연합 가운데서 일하실 때 창조와 구속의 그 놀라운 일을 이루신 것처럼 인간들도 함께 모여서 이 사랑을 나누고 사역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최초의 소그룹이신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 교리가 우리 사회에 던져주는 메시지는 예수님의 기도에 잘 나타나 있어요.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. 여러분, 어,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원하고 완벽하게 통일된 교제 가운데 계신 것처럼 사람들도 그 교제 속으로 들어감으로 무엇이 된다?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 가는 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모습이 아닐까요? 삼위일체. 여러분, 사실 오늘 이 시간에 이 삼위일체 사상을 모두 다 다룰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강의한 삼 부작 시리즈가 있습니다. 제일 부는 성경 말씀으로 살펴본 삼위일체 이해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제이 부는 삼위일체를 반대하는 주장에 대한 답변. 그리고 제삼 부는 기독교 역사로 살펴보는 삼위일체 논쟁. 자, 이렇게 일, 이, 삼 부로 삼위일체를 제가 충분히 다뤘습니다. 여러분께서 유튜브에서 삼위일체 손계문 목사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마 최상단에 이 강의 세 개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럼 여러분이 이 세 개의 영상을 좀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
기독교인이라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고 믿어야 하고 이왕 믿는 거 올바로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하나님이 한 분인지 세 분인지, 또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지, 그저 그냥 내가 만들어 놓은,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모습에다가 이 성경의 하나님을 조금 덧입혀가지고 완전히 엉뚱하게 하나님을 믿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여러분, 그것은 알라를 하나님이라고 또 부처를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믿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이름만 하나님일 뿐이지 전혀 다른 분을 믿는 것이 될 수가 있거든요. 어찌 그것을 기독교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런데도 오늘날 이 교회에서 삼위일체 이것을 비롯해가지고 기독교 교리에는 별로 관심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저 그냥 복받고 잘되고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에 충성하면 구원받고. 여러분, 이것은 거의 이교의 형태와 비슷합니다. 미신, 미속, 무속신앙 이런 것은 용왕을 믿든 산신령을 믿든 누구를 뭘 믿든 믿기만 하면 돼요. 하지만 기독교는 그런 무조건 믿는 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기독교는 앎의 종교입니다. 올바로 알고 배워서 변화와 개혁을 가져오고 타락한 인간이 재창조되는 종교입니다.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바르게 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합니다. 여러분, 요즘 현대인들은 한 시간짜리 강의 앉아서 듣는 그런 시간도 없이 정말 바쁘게 사시죠? 제가 강의한 그 일, 이, 삼 부 세 강의가 다 한 시간 정도 되는데요. 여러분, 투자하십시오. 여러분의 인생에서 아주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그 강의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만나게 되므로 전에 없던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를 선물로 받고 구원에 이르는 보다 분명한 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